치매 환자 지원 서비스 중 조호물품 지원 서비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조호물품 지원 서비스란 무엇인가요?
치매 환자 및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치매 환자 돌봄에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누가 조호물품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나요?
종로구 치매안심센터에 등록된 치매 환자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준 중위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어르신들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 장기 요양보험 중복 수급으로 요양원 입소자는 제외됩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필요 서류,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수급자 확인서 등을 지참하여 종로구 치매안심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자가 누구인지에 따라 준비할 서류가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전화 문의 후 방문해 주세요.
어떤 물품을 지원받을 수 있나요?
첫 제공 시 방수 패드, 식사용 앞치마, 기저귀가 제공되며 이후 매달 기저귀 세 팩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기저귀 종류로는 밴드형, 일자형, 팬티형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조호 물품은 신청일 기준 일 년 동안만 제공됩니다. 지나간 달에 조호 물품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조호 물품의 품목 및 수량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종로구 치매안심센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